처음 보셨다고 하니까 예. 찾아보시기면 네.
일단 그 마이데이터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저걸 보면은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기업의 뭐 제도상, 연구상 엄청난 노하우 같은 경우는 절대 오픈할 수가 없겠죠.
예.
근데 마이데이터 같은 경우는 자기가 동의를 하게 되면 무조건 유통이나 또 판매 쪽 이런 쪽에서는 그게 가능하잖아요. 자기들이 아까 말씀하신 그게 또 연계가 되면은 그런 것들은 작은 어떤 이게 뭐 서로 판매할 수 있고 수익을 날 수 있는 그런 것도 뭐 좀 해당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목표는 이 산업 데이터는 산업부에서 하는 걸 저도 공청회를 몇 번 들어봤지만 혹시 다른 분들은 질문이 안 들렸을 것 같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마이데이터 같이 그러니까 산업에서 오픈할 수 없는 데이터 말고 오픈이 가능한 어떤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마이데이터처럼 사고 팔거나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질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산업부도 사실은 그런 쪽에 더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에 당연히 보안이나 기업에 절대 오픈하지 못하는 데이터를 오픈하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걸 오픈하라고 한 건 아니고, 그런데 이제는 주로 그래서 포커스를 맞추는 게 이제 데이터 클러스터라고 해서 산업부는 좀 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항공이라는 큰 업체가 있으면 그 협력 업체들은 다 비슷비슷한 일을 하잖아요. 그럼 이 업체들을 좀 묶어서 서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데이터를 올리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 데이터는 서로 필요하면 쓰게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 클러스터 사업이랄지 이런 것들이 이런 디지털 전환 관점으로 하면서 사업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방향성인데요. 좀 중요한 게 그러니까 산업부가 2020년 이때부터 조금 방향을 틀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기존의 산업부가 과기부랑 같이 이렇게 뭐라고 하죠? 피 터지게 서로의 어떤 트렌드를 가지고 싸우면서 산업부가 이겨가지고 가져간 그 뭐랄까 사업이 스마트 팩토리예요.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 사업은 과기부가 아니라 산업부가 해라고 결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산업부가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막 밀었어요. 과기부는 그 전에 스마트 팩토리를 막 하다가 그 사업을 뺏긴 순간 다 스마트 IoT로 이름을 바꿨어요. 왜 그 용어를 쓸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중기부가 중기청에서 산업부 산하의 중기청에서 중기부로 독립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는 다 중소기업 지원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사업 자체를 산업부에서는 중기부에 뺏겼어요.
그래서 산업부 입장에서는 산업인데 스마트 팩토리는 중소기업 지원으로 확 뺏겨버리니까 자기네들이 할 게 없었잖아요. 그러면서 좀 초점을 맞춘 게 산업 데이터입니다. 산업 데이터. 그리고 이 산업 데이터를 하면서 어떻게 바꿨냐면 묶었어요. 이렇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기업, 중소기업 같이 묶어서 하나 산업군으로 사업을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대기업이 껴있으면 중기부에서 못 가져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묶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산업부 아마 그 정책이나 이런 걸 보면은 되게 산업군으로 묶여져 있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중기부와 차별을 하기 위해서 이런 방향으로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그런 시도, 말씀하시는 마이데이터처럼 이러한 시도들은 계속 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과기부나 이런 쪽에서 했던 템프, 그러니까 이제 AI 플랫폼, 카이스트가 주도해서 했던 AI 플랫폼이나 이런 것들도 이러한 어떤 배경하에서 같이 진행이 되고는 있는데 사실은 아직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온라인 지금 예, 말씀하십시오.
소장님, 호서대학교 권영일 교수입니다.
예.
예, 하여튼 뭐 기본 개념 중심으로 설명해 줘서 유익하게 잘 듣고 있고요. 뭐 질의응답 하시면서 하신다 그래서 일단 산업 데이터와 관련해서 뭐 제가 생각하는 또 알고 있는 좀 의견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좀 공공 데이터는 사실 오픈하는 접근이면 산업 데이터는 뭐 기업체 정보기 때문에 공공이 스스로 오픈하는 그 개념보다는 그 기업 간에, 그러니까 value chain 간에 서로 어떤 데이터를 협력하는, 아까 SCM 얘기했잖아요. 공급망 관리든지. 그래서 협력사 간에, 아까 보안 얘기하셨는데 약간 closed한 형태로, 서로 활용을 하면 뭐 물류나 뭐 구매나 판매 뭐 이런 측면에서 데이터 활용이 많이 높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결국은 이게 아까 스마트 팩토리든 산업 디지털 전환에서 사실 제조기업이나 이런 비IT 기업은 이런 데이터를 뭐 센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뭐 AI나 이런 지능화가 어렵잖아요.
너무 좋은데?
그래서 그걸 아까 클라우드로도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그런 어떤 데이터를 좀 아까 reuse해서 서비스 IT 기업들이 할 수 있도록 계속 그 안에서 뭐 폐쇄적으로 또 이렇게 데이터를 사일로로 그 중소기업이나 기업 내에 운영하지 않고 어떤 걸 협업하는 뭐 이런 모델.
응.
또 산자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기업, 중소기업, 그다음 1차 협력사, 2차 협력사 뭐처럼 대중소 간에 약간 수직적으로 사실 그런 과제 되게 갈급하게 찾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대기업들이 중소기업 뭐 1차 협력사나 2차 협력사하고 데이터를 공유를 안 하니까 그런 과제들이 잘, 약간 큰 과제들이 안 만들어지는데, 뭐 그런 형태로 일단 산업 내, 그다음에 이렇게 value chain 간에 이렇게 활용하는 게 우선적으로 지금 설명하신 이런 법에 맞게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예, 교수님, 뭐, 저도 그 말씀에 이제 공감을 하고요. 예, 비슷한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좀 알고 있는 선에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laughs> 거고요. 이걸 좀 감안해서 설명을 들어주시면 좋겠고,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거나 이제 수정할 게 있으면 이렇게 좀 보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2021년에 12월에 이거 산업 디지털 전환 촉진법이 제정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 2023년 그 산업부의 주요 업무 추진계획 제가 들어가서 좀 다운을 받아봤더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수출 5위, 제조 3위, 경제영토 1위 달성. 이게 정권이 바뀌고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어떤 트렌드를 좀 많이 그러니까 고민을 하고 정책을 만들죠. 그래서 기존의 정책과 좀 차별되는 어떤 트렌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방위 수출 확대, 산업 활력 회복, 에너지 안보 시스템 혁신, 국익 우선 통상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디지털 그린 전환 쪽에 그 산업 활력 회복에 대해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만 놓고 보면은 산업 대전환 전략 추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투자 활력 저하, 인구 절벽, 생산성 정체로 인한 제로 성장 직면을 했는데 경제 시스템의 근본적인 체제 개선 없이는 미래 먹거리 창출 불가능. 그래서 투자 주도 성장, 산업 인재 확충, 예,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생산성 혁신, 기업 생태계, 그래서 이렇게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디지털 전환이라고 딱 나와 있지는 않죠. 산업 대전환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걸 보시면 알 수 있고, 투자주도 성장, 산업인재 확충, 그 다음에 생산성 혁신, 기업 생태계. 여기 보시면 생산성 혁신 쪽이 산업 산자부에서 추진하는 쪽 내용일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AI 내재화를 통한 산업 전반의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향상하겠다. 여기서 이제 많이 아마 나오게 될 건데 AI 내재화 이쪽으로 좀 많이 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뭐 이런 말들을 저희들끼리 하는데요. AI 쪽으로 이렇게 좀 뭐랄까 귀결되는 것처럼 이렇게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업부는 산업 AI, 그래서 대중소 이렇게 묶어서 산업 AI를 하는 거를 요즘 좀 미는 거로 보여지고요. 그게 이제 디지털 전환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맞닿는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산업 AI 얼라이언스도 맺고, 그래서 대표 대기업, 뭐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그다음에 뭐 현대중공업 이런 업체와 큰 대기업과 그 밑에 있는 협력업체들 같이 묶어서 산업 AI 하는 것들에 지금 얼라이언스 맺고 내년 사업들 기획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현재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민간주도 산업 시 AI alliance 구성해서 산업 AI 내재화 전략 수립 되어 있죠. 그리고 뭐 6G하고 AI 쪽 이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뭐 미래기술에 기반한 신 비즈니스 발굴 및 사업화 지원을 하겠다. 뭐 그리고 좀 뭐 참고로 좀 보시면은 더 깨끗하게 해서 원전, 탈원전이 아니라 이제 원전 쪽으로 다시 이렇게 하는 사업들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이제 보여집니다. 이거는 제가 그 중소기업 그 기술 로드맵 여기에 들어가서 좀 찾아봤거든요. 그 보면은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이 티파에서 만든 건데 매년 조금씩 이제 바뀝니다. 이 컨셉에 따라 조금씩 바뀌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왼쪽 맨 위에 디지털 전환이라고 해서 크게 5가지를 뽑아놨죠. 그래서 AI 빅데이터, 차세대 이동통신, 사이버 보안, 디지털 콘텐츠, 서비스 플랫폼. 그러니까 디지털 전환이 하나의 꼭지가 아니라 그냥 큰 카테고리로 묶여져 있는 걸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AI가 가장 위죠. AI 빅데이터. 뭐 아시겠지만 AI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데이터부터 시작해야 돼요. 데이터 정리하는 것부터. 의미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걸러내고 잘 정리해서 AI를 볼 거냐. 지금은 이런 쪽으로 현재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열릴까요? 같이 제가 하는데, 아, 이거는 아마 공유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산업통상자원 뉴스에 보면은 여기 AI 내재와 AI 공급 산업 육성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준비한 국가 정책이나 이런 방향성이나 이런 자료는 설명을 얼추 다 한 것 같고요. 혹시 질문사항 있을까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AI가 이제 좀 많이 활성화가 되려고 하는 게 이제 인터넷도 그렇고 이제 엄청난 많은 데이터의 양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AI 활성화 측면이 있잖아요. 저도 이제